너무 가까운 사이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음성 녹음이 있습니다만 저희가 지금 CG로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읽어드릴게요. 자, 부산 여행 가기 직전에, 이게 12월 달, 바로 지난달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부산 여행 가기 직전에 이동호가 술자리를 가졌는데 그 자리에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동호는 여자친구와 함께 부산 여행을 떠났습니다. 예. 다음 CG로 넘어갈까요? 서울에 와서 이 사실을 이재명에게 알렸더니 일단 집으로 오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재명이 이 사실을 안 거예요.
어.
예, 그래서 며칠 더 김유땡 집에서 이동호가 지냈습니다. 집으로 안 들어가고. 자, 다음이요. 문제는 이동호가 김유땡 집에만 있지 않고 계속 밖에서 술자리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후에 뭐 코로나 결과
아니 근데 그 김유땡 혼자 살아요? 어떻게 된 거야?
글쎄요. 아, 그러네요.
그 집에 며칠을